오세훈 뒤쪽에 설영우 밀어주고 이청용
이청용 들어갑니다. 슈퍼골이에요.
돌아 들어갑니다. 바코, 자 이청용 세웠어요.
이청용, 이청용 들어갔어요.
굴렸어요. 슛!
이청용입니다.
이청용! 블루드래곤이 돌아왔습니다. 멀티골!
환상적인 골이네요. 이청용 선수가 지난달 말 수원 선수의 가짜톱 전술, 그리고 일단은 백 쓰리 때도 한번 말씀드릴 텐데 정상빈, 그리고 이제 정상빈 선수는 원톱보다는 투톱 자원이기 때문에 권창훈 선수를 끌어올려서 투톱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권창훈 선수가 이제 수원 삼성에 복귀를 해서 리그에서 세 번째 경기를 갖게 되는데 제주와의 경기예요. 수원이 전반기 굉장히 잘 풀 때는 판타스틱 4처럼 전방 투톱과 미드필더 두. 자, 설영우가 중앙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이청용, 김태환을 달고 나왔습니다. 이동경, 이청용, 자 오세훈 뛰어들어갑니다. 이청용 밀고 갑니다. 이청용 돌파 이후에 설영우에게 넘깁니다. 그래서 권창훈 선수가 공간에 살짝 놓아주는 패스를 했는데요.
울산의 최근 고민이 그런 거잖아요. 뒷공간으로 빠르게 빠져들어가는 선수, 상대 공격수에게.
밀어줍니다. 고명진, 이청용에게 빼줬습니다.
아, 빠르게 갑니다.
이청용 일단 잡고, 자 안전한 공간으로 이청용, 고명진 돌려받고요. 이청용 중앙으로 좀 더 이동합니다. 태클 이겨냈습니다.
야, 좋아요.
이청용, 자 끌고 가면서 측면으로 밀어줍니다.
이청용 잘 내놨습니다. 뒤에요.
김태환 내리지 자 왼발 슛 걸렸고요. 이청용
기회입니다. 어우, 이게 빗나갔어요.
벗어났어요. 골 제쳐놓고 왼발 슈팅. 하지만 자 그 과정에서 민상 최전방에서 이제 빠질 수 없는 선수가 정상빈인데요.
그렇습니다. 나이 어린 선수인데 그냥 주전으로 쓰는 선수들이 있죠. 송민규, 뭐.
네, 헨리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고명진, 오세훈, 오세훈 뒤쪽에 설영우 밀어주고 이청용!
또 뒤에요. 이청용 들어갑니다.
이청용의 동점골입니다.
슈퍼골이에요.
울산현대 전반전 38분에 다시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자, 이청용 선수의 첫 번째 골입니다.
아, 이청용 아까 놓친 찬스가 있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이청용 선수가 그래도 몇 분 지나지 않아서 결국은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 조금 전의 상황보다 훨씬 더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알 텐데.
자, 이청용 쪽으로 공이 왔습니다. 헨리 끊어내고요. 이청용, 자 볼 경합 이후에 볼 따냈습니다. 이청용, 자 설영우와 자리를 바꿨습니다. 설영우 쪽을 다시 돌려줍니다. 이청용, 이청용, 김태환, 김태환 그렇습니다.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전반전에 말씀해 주셨지만 굉장히 많이 뛰었거든요. 이 라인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느냐, 지킬 수 없느냐, 울산이 뚫어낼 수 있느냐, 뚫어낼 수 없느냐, 이것도 포인트입니다.
네. 측면으로 밀어줍니다. 공간 멈춰 세웠습니다. 자, 이동경 쪽인데요. 자, 슛!
나왔어요!
아, 막아냅니다.
따라가네요!
노동건의 선방입니다.
이를 봅니다, 이동준이.
그렇습니다. 아, 네.
야, 너무 잘 봤어요.
이번에는 이청용 선수가 세밀한 슈팅으로 그래서 사상 최고의 성적을 얻었고, 하지만 또 월드 못합니다.
네.
그리고 고명진 헤딩 경합 따라가는 이청용. 자, 멋진 터치 이후에 공을 잡고 갑니다. 이청용, 이청용, 바코. 네. 자, 지금은
그죠?
이청용이 얻어낸 반칙. 자, 많은 선수들이 수원 삼성 밀집해 있습니다. 이청용 들어 올려줍니다. 원두재에게 설영우, 다시 한번 고명진, 이청용, 원두재.
등을 지고 딱 서있는 포스트 플레이를 많이 활용을 하고 일단 볼을 놓고 세컨 볼을 따내는 이런 플레이입니다.
네. 이청용, 고명진에게 살려냅니다. 이청용, 이청용. 자, 다시 한번 이청용 내려오면서
이청용 선수가 조금 지쳤나요?
성남에게 승점 1점만 따내긴 했습니다만 최근에 상승세였거든요. 이청용 밀어주고 바코, 바코 돌아 들어갑니다.
요, 바코예요.
바코. 자, 이청용 세웠어요.
이청용!
세웠어요. 슛!
이청용!
골!
들어갔어요! 이청용 헤딩!
이청용 골!
장정의 골이네요!
멀티골 기록합니다.
이번 시즌 골이 없었던 이청용이 오늘죠.
울산현대. 아, 기가 막힌 동작이었는데 이 굴절된 이후에 여기서 이걸 제쳤어요.
볼이 흘렀는데 여기서 이걸 이렇게 잡아냈어요.
완전히 제친 이후에 왼발 슈팅.
네.
자, 오른발로 제치고 왼발로 마무리했던 이청용, 먼쪽 포스트 그물에 그대로 꽂힙니다.
야, 정말 볼 잘 찹니다. 오른발로 한번 긁어내고 방향 만들어서 슈팅 각도 만들어서 왼발 마무리. 지금 두 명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나요? 최성근이 나갔네요.
아하.
예.
지금 120 쪽에서 조금 실수가 있었습니다.
권창훈 그대로 있어요. 네.
역습의 속도가 이제 필수적인 수원 삼성인데요. 이청용 돌아섭니다. 이청용 올라갑니다. 이청용 앞쪽에 이동준, 반대편에 히터 제어 있습니다. 이동준 방향 바꾸고, 자, 왼발 슛!
굴절!
굴절됐어요. 들어갑니다. 굴절골입니다. 굴절골. 자, 수원의 추격은 무산되겠습니다. 이중 경기를 통해서 또 승점 사냥을 나서야 되는 K리그 선수들. 자, 어떤 상황을 흐르게 될지 예측 거의 지금 실점이 2골 이상이 되고 있거든요.
네.
후반기 들어서 1무 6패, FA컵까지 포함해서.